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세현입니다. 전국에 계신 중고등학생분들 그리고 대학생분들 어떻게 중간고사는 잘 치르셨는지. 우선 저는 좆됐습니다. <laughs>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 제 유튜브의 주시청자 연령층들이 모두 중고등학생분들이거든요. 여러분들 모두 대학 갈 거잖아요. 그쵸? 갈 거잖아요. 그쵸? 망해도 저만 망하지 여러분들은 나중에 안 망하셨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20살이 먼저 경험한 대학교 중간고사 어떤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험은 대바대, 과바과, 교바교. 학교마다 다르고 과마다 다르고 교수님마다 다르긴 하지만 제가 느낀 걸 위주로 한번 말해보도록 할게요. 아, 뭐 대충은 비슷하겠지. 제일 먼저 시험 구조를 여러분들과 한번 말해보고 싶은데 정말 신기합니다. 보통 우리가 중고등 때 시험 칠 때 어땠어요? 자리에 앉아서 종 울리면은 전자기기 다 내고 계속 1시간 동안 틀어박혀가지고 보기도 싫은 시험지 계속 봐야 됐던 게 우리 시험이었잖아. 하지만 대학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전자기기를 걷지 않아요. 그냥 가방 안에다가 넣어놓기만 하면 돼. 이 의미는 뭔지 아세요? 컨닝하기가 쉬워집니다. 아니 뭐 초딩 때 대학교 컨닝은 SNL이나 웹툰 같은 데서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크크 가림판 있는데 컨닝을 어떻게 해, 쿠쿠로 삥뽕 라는 생각으로 여지껏 살아왔었는데 현실을 접해보니까 모두 현실을 기반으로 만든 거였습니다. 심지어 크지 않은 강의실에서 시험을 보잖아요. 사람들도 따닥따닥 앉아있어. 책상 간격도 좁아. 아니 시험 보다가 현타 와가지고 고개를 딱 들잖아. 그러다가 고개 드는 와중에 앞에 사람 시험지가 보여. 두 번째로는 대학교에 메달 제도가 있어요. 비공식적인 메달이긴 하지만 우선 대학교 시험은 자기가 시험을 다 치르면 먼저 나갈 수가 있습니다. 보통 고딩 때는 시험 먼저 다 푼 애들 보면 어때요? 또 자잖아. 그런 애들 보면 우리는 또 뒤에서 무슨 생각해? 와 씨발 좆됐다. 이번 시험 쉬웠나? 저 새끼 왜 저렇게 빨리 자지? 이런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대학교에서는 예수요. 병신 금메달이네. <laughs> 은메달은 나구나. 대학교에서는 먼저 나가는 순서대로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이라는 은어를 붙여주는데 먼저 나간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이거는 먼저 나가면 내가 족밥이라는 걸 자랑하는 거야. <laughs> 여러분들 학점은 제가 깔아줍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거 하나 다름이 없어. 그리고 구조적으로 빠르게 풀 수가 없어요. 주관식의 비율이 객관식보다 똑같거나 많은데 이걸 어떻게 10분 안에 풉니까? 네? 여하튼 저는 지금까지 금메달 1개와 동메달 2개를 목에 걸면서 top 10에 들기 일보 직전인데요. 내일 모레까지 시험 기간인데 더 열심히 해서 꼭 top 10에 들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대학교 시험은 문제가 하나만 나오지 않아요. 이게 뭔 개소리냐고요? 예를 들어서 A랑 B에 대해 연관지어 서술하세요라는 문제가 있어요. 그런데 항상 A랑 B는 단어 하나만 있지 않아. 단어가 여러 개가 합쳐진 거야. 여기까진 괜찮아. 그런데 이 베베 꼬인 문제는 1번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문제 다 풀고 나면 1-1번 문제가 또 있어요. 이 단어의 배경과 근원은 무엇인지, 이 사람들은 이 단어로 뭘 어떻게 했는지, 1-1, 1-A, 1-AB. 와, 소문제가 여러 가지가 생겨요. 창조경제. 1번 문제 하나에 3개, 4개 문제가 있어. 참 좆같죠? 세 번째로는 그냥 제 개인적인 얘기인데 교수님! 여러분들이 이제 대학교에 올라오게 되시면 족보라는 단어를 정말 많이 듣게 될 거예요. 그 시험에 예전 기출이나 어떻게 나오는지 출제의 경향 같은 걸 모아둔 거를 족보라고 하는데 대학교 시험에서는 필수 요소나 다름없거든요. 저희 전공 수업 중인데 교수님이 저희 이번 시험은 작년이랑 비슷한 구성으로 낼 겁니다 하시면서 직접 족보를 푸셨어요. 족보를 교수님 직접 푸셨어요. 이게 얼마나 좋아. 선배들한테 우리가 족보를 구걸하지 않아도 돼. 와, 역시 최고의 교수님.
이제 수업하시면서 교수님이 이번 시험은 위에 이렇게 객관식이 나올 거고 밑에는 OX 있고 주관식이랑 서술형 있으니까 이 점 유의해서 푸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거기 학생 사지마! 오케이! 이번 시험 볼만하다. 이 정도 구성이면 할만하다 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특히 수능 치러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통 평가원에서 3년 안에 출제했던 작품이 그해 수능에 나오는 일은 거의 없었어요. 굳이 찾아보라고 하면 2011년 수능 때 나온 상충곡이 2014년 수능 A형에 잠깐 나온 정도? 그러니까 나도 당연히 작년 기출은 안 나오겠지, 이거 빼고 공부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시험날 직전까지 공부를 했고, 시험지를 받자마자 1번 문제에서 물음표가 생겼어요. 4번, 10번, 20번 문제를 보면서 이 물음표는 느낌표로 바뀌었습니다. 앞에 교수님이 하셨던 말 기억나세요? 저희 이번 시험은 작년이랑 비슷한 구성으로 낼 겁니다. 그래요. 구조가 똑같다는 게 문제까지 다 똑같을지는 몰랐지. 전체 30문제에서 한두 문제만 같은 게 아니라 한두 문제 빼고 다 똑같았어요, 문제가. 와, 여기서 멘탈이 나가는 거야. 그래요, 여러분들 저 바보 맞습니다. 아니 왜 그렇게 거만해져가지고?
아이 좆같은 코로나 진짜.
여하튼 그래도 공부했던 내용 토대로 문제는 어떻게든 풀어나갔거든요. 그런데 뒤지게 안 풀리던 문제 하나가 있었어. 서술형 문제였는데 반대되는 단어 두 개만 내놓고 뜻만 쓰면 되는 문제였거든요. 얼마나 쉬워요. 단어 뜻 하나만 알면은 두 개 다 쓸 수 있는 건데 그냥 점수 꽁으로 주는 문제였어. 그런데 그 단어 하나도 기억 안 나는 거야. 소비자 지시, 아, 아닌데, 아! 이지랄만 10분 동안 하다가 결국 첫 번째 단어에다가는 두 번째 단어에 반대되는 말이다. 두 번째 단어에다가는 첫 번째 단어에 반대되는 말이다 라는 말과 함께 저는 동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제 수준에서는 이게 최선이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교수님이 우리를 너무 똑똑하게 본다는 겁니다. 아니 교수님, 저희는 그렇게 수준이 높지 않아요. 교수님은 우리 학생들 이 정도면 풀 수 있겠지 이런 생각으로 문제 제출하셨을 텐데 시험 시작하고 정확하게 8분 지난 것 같은데 한 명 나가니까 진짜 우르르르 몰려나가더라고요. 아니 무슨 씨발 메달리스트만 13명이야. 1시간 동안 보는 시험인데 15분 만에 과 애들이 대부분이 GG치고 나갔어요. 아 물론 똑똑해서 10분 만에 풀 수 있겠지. 서술형이 가득한 20문제를 10분 안에 풀 수 있으면. 여하튼 이렇게 해서 대학교 중간고사 마저 좆대본 박세현의 리뷰였는데요. 대학 라이프를 꿈꾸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워지고 있는 요즘 체온관리 꾸준히 하시고 감기 걸리지 마세요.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세현이었습니다.
Whether it's rock and roll or old soul, it don't matter. Disco, calypso, it don't matter. Suit tie, tie.